내년 최저임금을 결정하기 위한 최저임금위원회의 논의가 지속되는 가운데 업종별 구분 적용을 요구해온 소상공인과 중소기업계 요구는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경기 침체의 골이 깊어지고 경영난도 심화하고 있어 이번만큼은 최저임금을 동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아름 기자입니다.
지난 19일 열린 최저임금위원회의 제6차 전원회의에서 최저임금의 업종별 구분 적용 안건이 최종 부결됐습니다. 음식, 숙박업 등 취약업종엔 사업주의 지불 능력을 고려해 최저임금을 차등 적용해달라는 경영계의 요구가 지속적으로 제기됐지만 끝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겁니다. 최저임금위원회의 남은 과제는 인상률 결정. 경영계는 경제 성장률보다 가파르게 치솟은 최저임금 탓에 경영 환경이 날로 악화하고 있다며 이번엔 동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15년부터 24년까지 매출 증가율을 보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2.6% 딱 그걸 맞췄더라고요. 최저시급이 지금 인상된 게 얼마입니까? 연평균 6.7%예요. 근본적으로 소상공인들한테 부담되는 금액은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영세한 소상공인뿐 아니라 중소기업들도 최저임금 동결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투자를 통한 경쟁력 확보가 시급한데도 인건비 부담에 발목이 잡혀 있다는 호소입니다.
지금은 인상이 아니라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버팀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최저임금이 오르면 인건비 부담은 물론 고용 축소와 구조 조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영 여건도 생산성도 나아지지 않았는데 인건비만 오르면 미래를 위한 R&D 등 투자는 아예 할 수 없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으로 경영계는 올해와 같은 10,030원을, 노동계는 14.7% 오른 11,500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는 26일 열리는 제7차 전원회의에서는 인상률을 둘러싼 양측 간 줄다리기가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신아름입니다.